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법원리에 위치한 북경반점이라는 중식집에 다녀왔습니다. 한적한 시골인 게 무색할 정도로 매장 안은 손님들로 가득했습니다. 내부는 깔끔했고요. 테이블은 10개 정도였습니다. 가격도 저렴한 편이었고요. 저는 이 집의 시그니처 비빔짬면과 탕수육을 주문했습니다. 주문한 탕수육입니다. 소스를 따로 달라고 해서 찍먹으로 나왔습니다. 노릇하게 바싹 튀겨졌는데요. 튀김옷은 얇고 고기가 많은 편이었습니다. 웬만큼 탕수육 잘한다는 중식집에 탕수육보다도 조금 더 나은 느낌이었습니다. 함께 나온 소스는 특별해 보이진 않았습니다. 바삭한 튀김옷, 두툼한 고기가 가득합니다. 빡빡한 식감 없이 부드럽게 씹힙니다. 달달한 소스도 잘 어울립니다. 이 집의 시그니처 비빔짬면입니다. 차갑게 나온 비빔짬면, 빨간 색감에 식욕이 상승합니다. 짬뽕에 들어가는 채소와 해물들이 푸짐합니다. 홍합, 새우, 오징어 푸짐하게 들었고요. 고추와 후추향이 강하고 시원하게 매콤합니다. 차갑게 먹는 비빔짬면, 한식의 비빔면과도 비슷한 느낌입니다. 면도 적당히 부드럽고 소스와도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중식집에서 처음 접해보는 차가운 비빔짬면이었는데요.
생각보다 어색하지 않고 맛있었습니다. 적당히 매운맛, 단맛, MSG가 혼합되어 입에 착착 붙었습니다. 해물량이 푸짐하긴 했지만 조금 더 많았으면 합니다. 이 비빔짬면은 호불호 없이 누구든지 맛있게 먹을 듯 합니다. 멀리 달려와서 맛있게 먹고 갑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사랑합니다. 끝.